네, 안녕하십니까. 웰스탁TV 시황쌤의 뷰포인트입니다. 네, 뭐 어제 테슬라에 대해서 이렇게 특별히 편집을 해서 저 올려드렸었고요. 네, 뭐 실적뿐만 아니라 예, 향후 뭐 내년하고 내후년 그 이후도 전망이 제가 좋다라고 말씀드렸고, 그러다 보니까 어제 뭐 시외도 십사 퍼센트였는데 결과적으로 어, 장이 시작하고 어제 미국에서는 예, 거의 뭐 이십이 퍼센트 정도 급등하고 마감했습니다. 역시 뭐 제가 보는 관점이 틀리지 않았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알 수가 있었고요. 그러면서 우리 시장 당연히 이차전지도 다 좋아야 되는데, 예, 우리 시장은 좀 아쉬운 거는 좀 사실입니다. 그렇죠? 예, 그래서 왜 트럼프 트레이드를 우리나라만 이렇게 좀 이렇게 더 심하게 타는지, 예, 그런 점도 있습니다만, 예, 워낙 시장이 바닥에 있는 종목들이 많아요. 예, 그러니까 오늘의 제목이 좋은 종목들이 널렸어요. 정말 그대, 그야말로 널렸습니다. 그래서 어, 정말 여기서 뭔가 이제 확실하게 이슈만 좀 타면은 오히려 급등하기, 급등주가 좀 잘 나오기도 합니다. 그래서 오히려 더 좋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런 장이 정말, 예, 좋은 장일 수가 있는데, 음, 뭐 이차전지가 좀 아쉽고, 그리고 뭐 반도체도 좀 삼성전자 위주로 좀 아쉽긴 합니다만, 어, 그렇지만 또 괜찮은 또 섹터 종목들도 굉장히 좀 많다라는 점을, 예, 좀 말씀을 드리고, 어떤 것들이 있는지 말씀을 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어제 뭐 제가 또, 어, 근데 지분 싸움은 돈이 된다라는 이제 뷰포인트를 가지고 말씀드렸고, 오늘도 뭐 급등 중에 있습니다. 뭐 그런 종목도 있고, 기타 또 어떤 것들이 있는지 또 말씀을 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본 영상은 시장에 대한 이해를 돕기 위한 영상이며 주식 매수 매도로 의도하는 것은 아닙니다. 주식 매매는 본인 판단의 몫임 알려드립니다. 네, 뭐 어제 테슬라 제가 뭐 뷰포인트 따로 올려드렸죠. 예, 이거는 낮에 올려드렸는데, 어, 그때만 해도 뭐 시외 십 몇 프로였는데, 예, 이게 뭐 이십이 퍼센트까지 폭등했습니다. 예, 그래서, 아, 예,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어, 이번 실적뿐만 아니라 예, 내년 또는 내후년 그 이후로도 기대가 된다. 결국은 이거는 이제 중장기적인 관점이다 보니까 그래서 뭐 제가 뷰포인트 올려드렸던 것이고, 아, 그러다 보니까 시장이 열광을 했습니다. 네, 테슬라. 아, 펄쩍펄쩍 뛰더니, 예, 주가도 마저 뛰는 이제 그런 세-, 상황이 되었고요. 그 다음에 뭐 차트가 오류난 줄 알았다. 아, 그러니까 이제 이게 선반영인 것이죠. 아, 그래서 이번뿐만 아니라 내년, 내후년 그 이후도 좋다라고 말씀드렸으면은, 예, 그런 것들이 이제 주식은 이제 기대감으로 오르잖아요. 그죠? 예, 기대감이 폭발했다라고 할 수 있고, 예, 저조차도 사실 뭐 테슬라에 대해서 약간은 좀, 아, 비판적인 입장에 있던 저조차도, 예, 이렇게 좋게 얘기했던 걸 보면, 예, 그만큼 좋았다라고 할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네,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네, 역시 뭐 차트를 보면 어제도, 예, 그저께, 그죠? 예, 어쨌든 요번 실적에 대한 우려감이 컸습니다. 예, 그러다 보니까, 아, 거의 백이십일 선까지 내려왔다가, 그쵸? 예, surprise, earning surprise. 그리고, 아, 이번 실적뿐만 아니라 향후 더 좋을 것이다 라는 관점. 역시 모델 투, 저가형 모델. 예, 그리고 로보택시에 대한 어떤 향후 로드맵이 조금 더 정확하게 디테일하게 나왔다는 부분. 네, 그리고 네, 옵티머스 로봇에 대해서도 우리가 관심을 안 가지고 수 없습니다. 제가 신성장 동력은 계속 관심을 가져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죠. 그것도 예, 마켓 인사이트에서 최근에 올려드렸었고요. 그래서 어쨌든 간에 이렇게 백이십일 선에서 예, 정말 깜짝 쇼를 했습니다. 예, 일론 머스크가 정말 얄궂은 스타일이긴 합니다. 예, 그래서 아, 이럴 때 이렇게 일론 머스크는 뭐가 있구나 라는 것을 예, 우리가 또 한번 알 수가 있었고요. 그리고 이제 어제 네, 그 지표, 경제 지표를 보면 일단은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가, 어, 예상치보다 낮았고, 그죠? 이게 최근 이제 삼 주 동안을 비교해보면 좀 낮아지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이때는 뭐 허리케인의 여파 때문이었다라는 것이 이제 어떤, 예, 알 수가 있었고, 그리고 이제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는 이건 매주 발표되다 보니까 들쭉날쭉해요. 그래서 제가 더, 어, 중요시 여기는 지표가 연속 실업수당 청구 건수입니다. 근데 연속 실업 청구 건수가 비교적 이렇게 무난하게 움직이죠. 예, 그래서 좀, 어, 신뢰할 수 있는 좀 그런, 음, 데이터를 준다라고 할 수가 있는데, 어, 근데 연속 실업수당 청구 건수 보니까, 어, 최근 들어서 좀 많이 늘었죠. 그쵸? 그래서 이게, 어, 한 이 년, 이 년 전보다, 예, 그때만큼 많이 늘었습니다. 그래서 음, 최근에 이제 트럼프 당선 우려 가능성 때문, 가능성 때문에, 아, 예, 국채금리가 올랐죠. 아, 그게 사실은 이제 시장에 좋지 못한 영향을 끼치고 있었는데, 예, 어제 뭐 테슬라의 어떤 급등 플러스, 그리고 이게 실업수당 청구 건수, 특히 연속 이것이, 예, 계속 증가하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예, 국채금리가 조금 내려갔습니다. 이게 우리한테는 사실 호재죠. 음, 그래서 이게 국채금리가 아, 어제 내려갔습니다. 예, 이게 우리한테는 호재예요. 음. 그래서 어쨌든 뭐 트럼프의 어떤 관세라든지 이런 정책들에 대한 어떤 우려감이 있었는데, 그것 때문에 이제 최근에 계속 올랐죠. 예, 그랬는데, 예, 국채금리가 어제, 예, 이렇게 좀 내려가줬습니다. 예, 이런 부분들이, 예, 우리가 좀 시장에 좀 반영이 되어줘야 되는데, 어, 조금은 아쉽긴 합니다. 아직은. 예, 아쉽긴 하지만, 아, 그렇지만 너무 이제 비관적으로 볼 필요는 없다. 예, 다시 한번 좀 말씀드리고, 정말 이런 때 정말 어, 예, 이슈가 좀 되고 하면은 오히려 수급이 더 쏠립니다. 그러면 또 오히려 더 급등주가 나올 수도 있고, 예, 우리한테는 너무나 좋은 기회가 될 수 있다. 다시 한번 좀 말씀 좀 드리고요. 그리고 나스닥 선물, 네.
그저께 테슬라의 우려도 있었고, 그 다음에 국채금리가 올라가는 것 때문에 쭉 빠졌다가, 그 다음에 어제는 역시 테슬라가 거의 뭐, 어, 나스닥 지수를, 미국 증시를, 예, 살렸다라고 좀 볼 수가 있고요. 현재는 보합권에 있습니다. 그리고 유가, 그쵸? 음, 뭐 이스라엘이 어쨌든 간에 지금 최근에는 뭐 아주 잠잠한 건 아닌데, 거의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목표한 것은 거의 다 이뤘어요. 예, 물론 뭐 네타냐후가 자기의 정권을 위해서 뭐 전쟁을 유지하는 거, 그리고 뭐 시월 들어서 어쨌든 간에 이게 대규모, 어, 뭐 레바논에 대한 헤즈볼라에 대한 공습으로 인해서, 어, 뭐 트럼프 쪽으로 좀 유리한 쪽으로 좀 바뀐 것도 없잖아 있고, 어쨌든 목표한 바는 거의 다 이뤘습니다. 가-, 제일 중요한 게 하마스죠. 예. 그래서 그쪽에 수장을 제거했던 것은, 예. 그래서 예. 언제 휴전을 들어가도 사실은 좀 뭐 이상하지 않은 좀 상황이 됐는데, 이제 그런 얘기가 좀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유가도 예, 어제 좀 올라가다가 다시 좀 내려왔고요. 아시아 증시입니다. 아시아 증시. 예. 니케이는 좀 좋지가 못하네요. 그죠? 예, 대만은 좀 그 다음에 낮고, 예, 어쨌든 혼조세입니다. 아시아 증시는 혼조세인데, 뭐 중요한 건 우리나라죠. 그죠? 그래서 일단은 네, 좀 아쉽죠, 사실은. 네, 오후 들어서도 뭐 좀 약간은 좀 흘러내리는 상황인데, 이게 장 초반에는 좋았죠. 그렇죠? 테슬라가 급등했으면 당연히 이차전지, 아니, 테슬라가 내년에 물론 저가형 차이긴 하지만 전기차지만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의 성장을 기대를 한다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그 중에는 이에스에스, 에너지 저장 장치, 삼성 에스디아이가 잘하는 거잖아요. 그죠? 뭐 이런 것들이 포함되면 이차전지 당연히 잘 올라가야 되는데, 근데, 어, 시장이 지금 상황이 아주 수급이 좋지는 못하다는 것이 일단 문제긴 합니다. 예, 그러다 보니까, 예, 강하게 올라가지를 못하는 좀 상황이긴 합니다만, 예, 오히려 이럴 때, 예, 수급이 쏠리는 종목들은 오히려 더 좋을 수 있다 라고 말씀드리고, 아, 이런 것들이 계속 지속되면 결국은 이게 다 기회가 되는 거죠. 음, 우리는 그렇게 봐야 됩니다. 예, 코스닥은 좀 아쉽죠, 그죠? 예, 장 초반에 이차전지가 아, 급등해줬다가 다시 좀 음봉으로 내려오면서 좀 아쉬운 좀 흐름이고요. 그 다음에 매동을 보면, 예, 오늘 뭐 현물 선물이 좀 엇갈리고 있죠. 예, 그래서 오늘 이제, 어, 보면 뭐 지수가 하루는 좋았다 하루는 나빴다 뭐 이런 흐름이긴 합니다. 예, 흐름이긴 하지만, 어, 이미 뭐 이제 미국의 대선도 이제 얼마 안 남았고, 이제, 이제 어, 얼마 안 남았고, 아, 그리고 이제 뭐, 아, 우리나라, 네, 금투세 이제 결론도 이제 조만간, 예, 나지 않을까 좀 싶긴 하고요. 예, 국정감사 끝나고 이제 본격적으로 아마, 아, 예, 논의를 할 모양인데, 어쨌든 이제 그런 불확실성들이 해소되는 이제 국면으로 가고 있기 때문에 지금은 정말, 어, 시장에 좋은 종목들이 싼 가격에 널려 있다. 예, 이렇게 보셔야 됩니다.
음. 그래서 어쨌든 뭐 아쉬운 건 일단 수급이긴 하죠. 이게 언제 돌아올까 예, 라는 부분에 있어서 역시 이런 불확실성이 해소가 되면 예, 수급도 돌아올 가능성이 예, 크다고 할 수가 있고요. 예, 계속 빠지지만 않겠죠. 예, 그렇게 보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현물순 샀다 팔았다 샀다 팔았다 마치 뭐, 아, 이렇게 날씨가 좋으면 <laughs> 올라가고, 아, 뭐 이런 흐름이 좀 있긴 있습니다. 네. 그리고 뭐 삼전은 뭐 오늘도 좀 많이 아쉽죠, 그죠? 예, 어제도 그렇게 좀 엄청난 천만 주 이상의 매도가 있었는데 오늘도 적지는 않습니다. 이건 뭐, 아, 우리 시장의 문제일 수도 있지만 삼성전자 종목의 문제일 수도 있다라고 말씀드렸고, 아, 이렇게 추세를 바로 돌리기는 쉽지 않다라고 계속 말씀드렸습니다. 물론 장기적으로 봤을 때 나쁜 금액은 아닙니다. 예, 계속 최근에 그 말씀드리고 있죠. 예, 그래서 뭐, 네, 어제 천백만 주였네요. 예, 그리고 오늘도, 예, 오백만 주 이상의, 예, 매도가 나오고 있고, 아, 이런 흐름은 이제 수급 측면에서 좀 아쉬움은 있습니다만, 그렇지만 너무 걱정만 하고 있을 때는 아니다 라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대신에, 예, 지금 모건 스탠리도 기사가 나왔죠. 어, 뭐, 에스케이하이닉스에 대해서 뭐, 저 반도체 뭐 겨울이 또 오고 있다. 뭐 옛날에 그거 한번 히트 친 적이 있죠. 이 년 전인가. 예, 그래서 이제 또 최근에도 그랬었는데, 어, 그래서 이제 주가가 좀 많이 좀 떨어졌었죠. 예, 근데 이제, 어, 자기들이 잘못했다, 아, 라고, 아, 웬일로, 예, 인정을 했습니다. 예, 그리고 역시 지금 이제 그 반도체의 문제는 엔비디아, 티에스엠씨 이쪽, 그리고 뭐 SK하이닉스 이쪽에 포함되어 있지만, 예, 어쨌든 간에 이 value chain이 너무 이제 그 승자 독식이란 것이죠. 아, winner takes it all, 그죠? 예, 승자가 모든 것을 다 가져간다. 너무 양극화되고 있다라는 것이 문제입니다. 이게 삼성전자도 문제지만 뭐 인텔은 완전히 지금 회사가 박살이 나는 상황이잖아, 그죠? 그 대단한 인텔이. 아, 인텔은 한때 이긴 합니다만, 예, 역시 미국 증시 일, 일 위도 있었어요. 예, 그 자리에 있던 인텔이, 그 영광의 인텔이, 야, 정말 지금 뭐 엠앤에이 합병이 될 뭐 가능성도 없잖아 있고, 예, 그 정도입니다. 물론 뭐 삼성전자가 그 정도는 아니지만 그만큼 이제 이게 뭔가, 음, 양극화되어 있다는 것이죠. 이제, 예, 인공지능에서 뭔가 앞서가는 엔비디아, 티에스엠씨, 그리고 SK하이닉스, 에이치비엠, 아, 이 value chain의 쏠림이 너무 좀 심하다는 것입니다. 예, 시장이, 현재 시장의 문제가 그거예요. 예, 쏠리는 데만 쏠린다 라는 것이 좀 문제고요. 예, 그리고 뭐 하이닉스 입장에서는 이제 십오만 원 이때가, 예, 기회였다라고 할 수가 있고, 이십만 원 위로 또 올라가주는 그런 흐름입니다. 그래서 음, 그래서 뭐 우리는 지금 반도체를 그렇게 뭐 열심히 보고 있지는 않지만, 그렇지만 또, 어, 이 value chain에 있다라고 하면 또 기회가 또 있는 거죠. 그죠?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이게 분명히 그런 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아, 얘 보니까 외인들이 삼성전자 팔지만 에스케이하이닉스는 또 담아요. 또 모건스탠리는 에스케이하이닉스 뭐 목표가 막 엄청 다운 시켜놓고 막 그러더니만, 어, 예, 지금은 예, 자기들이 잘못 봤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렇고요. 그리고 에이직랜드라는 종목이 오늘 특징 종목이죠. 예, 이렇게 좋은 종목이 널렸다라고 했을 때, 예, 그 중에 하나일 수가 있는데, 어, 뭐 사실 뭐 우리가 에이직랜드 제가 뭐 이렇게 많이 말씀드린 적 없지만, 네, 예, 여기가 이제 에스케이하이닉스 또는 티에스엠씨 이쪽 value chain에 있다라는 것이 예, 하나의 관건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삼성전자가 현재 좋지 못해요. 좀 시간은 좀 걸리겠죠, 그죠? 예, 그렇다고 하면은, 예, 에스케이하이닉스 또는 티에스엠씨 value chain에 있는 예, 종목들이 당연히 좋을 수밖에 없고, 에이직랜드가 이게 티에스엠씨 value chain에 있는 종목이다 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또 뭐 뉴스가 하나 나오긴 했는데, 뭐 테슬라가 워낙 핫하다 보니까 테슬라를 이제 딱 찍고 넘어가죠. 테슬라 일조 규모 이에스에스디 공급 소식에 강세에서, 아, 에스케이하이닉스, 그 다음 예, 티에스엠씨, 예, 에이직랜드, 예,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뭐 에스케이하이닉스가 뭐 최근에 좋다 보니까, 아, 그래서 예, 뭐 삼성전자 뭐 많이 아쉽죠, 사실. 그쵸? 예, 우리나라 시총 일 위 종목이기도 한데, 아, 근데 이제, 네, 뭐 파운드리 부분, 네, 그리고 파운드리를 잘하려면 아무래도 이제 공급사와의 경쟁을 하면 안 되는데, 예, 은연중에 이제 그런 좀 입장에 있다 보니까, 예, 그런데 아직 신뢰를 주지 못한 부분이 좀 많이 아쉽다 라고 할 수 있고요. 예, 어쨌든 간에 에스케이하이닉스 또는 티에스엠씨 value chain은 에이직랜드가 예, 오늘 이제 요런 소식과 함께 예, 급등을 해줬습니다. 그래서 예, 보면 차트를 보면요, 앞전에도 상한가 한번 나왔어요. 이때 뭐 티에스엠씨 관련되기도 했고 상한가 나와주고 좀 쉬어줬다가 다시 이제 백이십일 선에서 또 한번 또 급등. 사실 뭐 오늘 상한가 아, 갈 수도 있지 않을까 좀 싶었는데, 뭐 지금 뭐 이십 퍼센트대에서 지금 머물러 있습니다만, 어, 지금 뭐, 예, 거래량을 봤을 때, 그죠? 예, 일단은 깜짝 상한가를 갔기 때문에 아마 물량이 많이 안 채워졌을 거예요. 그 다음에 조금 이제 눌렸다가, 아, 다시 한번, 예, 이렇게 상한가 비싸게 가주는 모습인데, 뭐 이렇게 거래량이 트고 하면, 예, 이게 좀, 좀 눌리더라도 결국엔 또 기회를 주겠죠. 그래서, 어, 아까도 제가 뭐, 어, 이 자리 나쁘지 않다, 그죠? 예, 급등을 해줬지만, 예, 이런 게 오히려 더 확실할 수 있다. 예, 이렇게 좀, 예, 말씀을 좀 드렸고요. 음.
그래서 아, 이렇게 좀 어, 삼성전자가 아쉬우면 SK하이닉스, 하이닉스 또는 아, 티에스엠씨 value chain 종목이 좀 더 유리한 포지션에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좀 알 수 있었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종목이 있고요, 그죠? 음, 삼성전자 아시면 SK하이닉스 또는 티에스엠씨 이쪽. 그 다음에 폴라리스 오피스입니다. 네, 여기는 쓰리바닥이죠. 예, 쓰리바닥에서 정확하게 오늘 또 급등을 해줬습니다. 그래서 역시 이제, 어, 미국에서 뭐 인공지능, 뭐 클라우드, 그죠? 폴라리스오피스 최근에도 뭐 이 관련해서 좀 급등을 많이 해줬던 종목인데, 어, 오늘도 역시 이제 쓰리바닥에서, 그리고 실적이 또 개선되는 게 올해 들어서 좀, 예, 보입니다. 그런데도 주가가 눌렸다? 그리고 오히려 또 기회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아, 이렇게 실적과 무관하지 않은 종목들, 어, 그리고 정말 이 흐름을 잘 타고 있는 종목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런데도 주가는, 예, 같이 끌려와 내려와 있어요. 야, 이런 건 이제 정말 널렸다. 그죠? 예, 이런 거는, 예, 줍줍, 예, 이런 것들도 가능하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정말 지금의 어떻게 보면 좋은 시장일 수 있습니다. 예, 지금 뭐 그렇게 뭐 지금 좀 더 눌려도, 예, 그게 부담이 없어요. 지금 가격대에서는. 예, 그렇기 때문에 아, 정말 좋은 시장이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뭐 어제 뭐 제가 경영권 분쟁, 지분 싸움, 야, 싸움 구경만큼 재밌는 게 없다. 아, 물론 뭐 싸움이 무조건, 예, 좋은 건 아니지만, 예, 어쨌든 간에 고려아연, 와, 이 무거운 종목이 어제 상한가에 오늘도 거의 상한가 비슷하게 갔었죠. 어, 그래서 물론 지금은 이제 이렇게 윗꼬리까지 달리고 해서 정말, 야, 이게, 이게 백오십만 원 근처까지 간다? 야, 이거는 좀, 좀 한마디로 미쳤다. 아, 아, 라고 일단은 좀 말을 할 수가 있고, 좀 윗꼬리가 달렸기 때문에 이제는 좀 뭐 사실은 우리 개인 투자자가 <laughs> 아, 이거를 들어간다. 사실 이 원래 고려아연, 아, 어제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사십만 원대에서 육십만 원 왔다 갔다 한 종목입니다. 물론 조금은, 아, 그 밸류업이 좀 될 수도 있습니다만, 그래도 지금 가격대는 좀, 아, 좀, 네, 쫓아가기가 좀 어렵다 라고 일단 보이고요. 그리고 어쨌든 간에 지분 싸움은, 네, 돈이 되는 건 맞죠. 그죠? 예, 이게 뭐 하루 이틀에 끝날 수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예, 더더욱 그렇습니다. 예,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그래서, 예, 저도 고려아연을 쫓아가기 어렵기 때문에 어제 한미사이언스를 말씀드렸죠. 정말 제대로 공략이 가능했던 종목이고, 예, 그리고 뭐 오늘도, 오늘도 그죠? 예, 이게 이거는 끝나지 않는다고 말씀드렸죠. 오늘도 뭐, 예, 급등을 해줬습니다. 이거 뭐 거래량이 빵빵 튀고, 아, 뭐 이러면은 이것도 정말, 아, 정말 좋은 기회가 너무나 많다. 예, 다시 한번 또 말씀 좀 드리고요. 예, 이렇게 정말 좋은 종목들이 널렸다. 기회가 많다 라고 말씀드리고, 예, 그리고 오늘은 또 티웨이홀딩스입니다. 그래서 이 종목도 사실은 이제 경영권 분쟁에서, 예, 매우 매우 급등해줬던 종목인데, 음, 그래서 오늘 또 상한가요. 그죠? 그래서 이게 또, 아, 지금은 이제 보니까 이게, 이게, 이게 뭐 칠백, 오늘 상한가에서 칠백칠십 원이죠. 어, 아무래도 이제 동전주다 보니까 좀 걱정이 돼서, 아, 뭐 그래서 티웨이 항공도 저가 엘씨씨죠. 저가 항공사. 아, 이쪽도 사실은 지금 뭐 실적 대비해서 좀 저평가이기도 한데, 어쨌든 뭐 이게 관심을 받는 좀 계기가 될 수도 있고, 아, 그리고 이제 관련 종목들이, 그쵸? 이게 누가 지분 싸움하고 있나, 예, 관련 종목들도 오늘 같이 급등해줬습니다. 그래서, 예, 여기는 좀 소형 종목 좀 위주긴 합니다만, 예, 어쨌든 간에, 어, 역시 어제 이게 지분 싸움이 돈이 된다 말씀드렸고, 한번 급등해주고 좀, 예, 눌렸다가 여기서 또 다시 한번 반등해주는, 예, 그런 흐름을 가져다 줬다. 그래서, 예, 그 흐름을 좀 제대로 타고 있다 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오파스넷, 제가 공식적으로 오파스넷을 말씀드린 것은 아마 처음이지 않을까 싶은데요. 오파스넷은 뭐 팔라듐 관련주이기도 하고요. 팔라듐, 예, 이렇게, 예, 러시아, 그러니까 북한이 이게 러시아에 예, 좀 군대를, 군사를, 예, 보냈죠. 이제 그러면서 러시아가 좀 제재를 받을 수 있다. 그리고 러시아가, 아, 수출하는 것이 많이 있지만, 예, 그 중에서도 이제 팔라듐도 있고, 이게 팔라듐 관련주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이제, 어, 테마, 정치 테마를 좀 아시는 분들은 이게, 아, 한동훈, 음, 관련주라고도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어, 최근에 좀 뭐 좀 각을 좀 세우고 있죠. 예, 아무래도 현 대통령이 지지율이 낮습니다. 예, 지지율이 좀 올라가기가 어렵죠, 솔직히 말하면. 예, 그런 상황에서, 아, 물론 지지율이 높으면 내가, 어, 이분의 후계자다, 뭐 이렇게 할 수도 있지만, 지지율이 너무 낮고, 그래, 그러다면 오히려 각을 세우는 게 좀 유리하죠. 예, 그런 측면에서 이제 그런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는데, 음, 예, 최근에 좋다, 좋다, 그죠? 예, 그래서 예, 이런 것들도 우리가 좀 눈여겨볼 필요가 있다. 정말 어떤 일이 벌어질지는 누구도 모르기 때문에, 아, 어쨌든 뭐, 예, 예, 이런 것들도, 예, 슬쩍 볼 수 있다. 예, 좀 말씀 좀 드렸습니다. 그래서 오늘 백이십 선을 드디어 넘어섰네요. 예, 그래서, 아, 예, 이런 종목들도, 아, 있다라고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강추하는 거는 아니고요. 예, 예, 우리가 사실은 저희 웰스탁은, 음, 나이 제한하면 이십구 금으로 했으면 좋겠습니다. 이십구 금. 음, 그래서 너무 젊은 분들이, 어린 분들이 보는 것보다는 또 어느 정도 세상을 겪고 이제 이런 분들이 보면 이제 좋지 않을까 좀 싶습니다. 이십구 금, 음, 방송이라고, 아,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래서 예, 이런 뭐 정치적인 테마, 예, 정치 테마 이런 것들도 너무 젊은 분들이 보는 것보다도, 예, 어느 정도, 예, 연륜이 있으신 분들이, 예, 보면 좋겠다. 왜? 우리는 모르는 게 아니거든요. 그렇죠? 예, 너무 또, 어, 뻔히 알면서 또 모른 척 하기도 좀 그렇고 해서, 예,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웰스탁 스터디 멤버, 그쵸? 예. 저 시황 선생과 예, 함께하고 싶은 분들은 예, 아래 번호로 문의를 주시면 되겠습니다. 공일공 팔삼육구 삼사사영. 네, 건강한, 예, 건강한 주식투자 웰스탁이고요. 예, 다들 성투하시고요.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잊지 마시고요. 네, 감사합니다.